오케이, 안녕하세요. 무성문 아시아프입니다. 자, TRX4입니다. TRX4인데요. TRX4가 일반 TRX4가 아니라 검정색과 메탈인데 약간 빨간색하고 검정색이 두 가지가 있어요. 자, 근데 검정색 메탈 남자의 색깔이죠. 검메탈 색깔이 굉장히 이쁜 거를 주문하셨습니다. 자, 작업 들어가기 직전이고요. 지금 6300 배터리인데 지금 두 개를 하셨기 때문에 6300이 아니라 7200짜리로 업그레이드 하셨기 때문에 1시간, 1시간씩 전반전, 후반전 가가지고 거의 1시간씩 이상 주행할 수 있는 배터리에다가, 자, 사운드, 양쪽으로 들어가는 사운드에다가 유닛까지 들어있습니다. 유닛 들어있고요. 자, 그 다음에 충전기, 그 다음에 파워 서플라이, 그 다음에 일반 액세서리 같은 건데 서비스 드리고 히트 싱크, 그 다음에 캐리어까지 드리는 제품입니다. 그 다음에 위에 보시면은 widener인데요. 이거는 껴서 들어가면, 껴서 배송하면 안 되고요. 구멍만 뚫었으니까 이렇게 해서 집에 가서 약간 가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진 않지만 그래도 약간 그 좌우로 넘어지 저항력 생겨서 이제 넘어지지 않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해주는 거죠. 자, 배터리는 여기 1600 배터리 이렇게 위에 딱 붙여가지고 독립전 할 거고요. 스위치 8개까지 16개까지 하고 요거 지금 포인트 요거를 여기다가 딱 달 거예요. 이렇게 딱 달아가지고 아주 이쁘게 만들어서 불도 나오게끔 할 거니까 여러분들 우리 형님께서 작업하는 과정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서비스 스위치로 똑딱 끼게끔 할 수 있는 스위치까지 드리니까요. 아주 이쁘게 잘 될 것 같습니다. 자, 출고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이 우리 형님, 삐삐도 빠졌네. 삐삐하고 히트 싱크인데 삐삐는 따로 안에 넣어드릴 거예요. 자, 경북 칠곡의 김뿅뿅님, 자, 배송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출고할게요. 나머지 서비스 같은 경우는 깨알 서비스 중간중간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약간 있어요. 그래서 이쁜 게 있습니다. 오케이. 자, 고!